카자흐스탄의 내란으로 남편을 잃고 어린 딸과 단 둘이 남게 된 한 미망인. 이 여인이 공항 출국대에서 딸만 떠나 보내며 울음을 꾹 참고 애써 웃고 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모른 채 엄마와 떨어지게 된 어린 딸이 불안한 눈빛으로 닫히는 출국장 문 사이로 끝까지 엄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이 여인은 큰 결심을 하게 되었다는데요. 도대체 한국 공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 카자흐스탄의 미망인은 어떤 결심을 하게 된 것인지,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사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실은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치 꿈속의 일처럼 현실감이 없었고 그저 잠시 지나가는 악몽이길 바랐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카자흐스탄 서부의 해안 도시 악타우였습니다. 거센 바람이 부는 도시였지만 바닷가를 걷는 아리나의 손을 잡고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아침엔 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오후엔 시장에서 장을 보며 남편 세르게이와 저녁 반찬을 고민하곤 했습니다. 평범하고 조용한 삶, 누군가에겐 지루해 보일지도 모르지만 저에겐 그보다 더 소중한 일상은 없었습니다. 그 평온은 너무도 순식간에 깨졌습니다. 어느 날 국경 지역에서 무력 충돌이 일어났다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고 그 며칠 뒤 남편에게 징집 통보가 내려졌습니다. 그날 밤 그는 저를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얼른 다녀올게. 금방 돌아올 거야. 우리 아리나 잘 부탁해. 그의 따뜻한 체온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그가 떠난 후 저는 단 한 번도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듣지 못했습니다. 돌아온 건 단 세 글자, 실종됨. 더 이상 어떤 설명도 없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진다는 게 어떤 건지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집 안은 고요했지만 제 내면은 매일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딸 앞에서 울지 않으려 애썼지만 밤이 되면 숨죽여 흐느끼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냉장고는 점점 비어갔고 거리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가스 공급은 끊기고 전기도 자주 나갔습니다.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현실 속에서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정리도 안 된 서랍장을 열다 아주 오래된 노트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대학 시절 한류 드라마에 푹 빠져서 한국어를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필기한 단어와 문법 정리, 배우들의 사진, 한국 음식 스티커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첫 장에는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입니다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조용히 속삭이자 한때의 꿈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한국, 어쩌면 그 나라라면 아리나와 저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 후 저는 매일 밤 인터넷으로 한국에 대한 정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다문화 가정 정책, 외국인을 위한 복지, 체류 비자 발급 조건 등 수많은 글을 읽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정보도 있었고 마음이 꺾일 뻔한 순간도 많았지만 어딘가로 떠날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한국은 가장 현실적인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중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문화 가정을 위한 한국 사회복지 관련 게시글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댓글을 달았고 며칠 뒤 박준영이라는 한국인 남성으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저는 서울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도 들었습니다. 낯선 남성에게 사적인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하지만 준영 씨는 무척이나 진지하고 따뜻했습니다. 한국에도 전쟁과 분단의 아픔을 겪은 역사가 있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니 제 마음도 무겁습니다. 도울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죠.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필요한 서류, 체류 절차, 외국인 지원 기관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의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엘리자 씨, 한국은 완벽한 나라는 아니지만 적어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습니다. 아리나에게도 더 안전한 환경이 될 거예요. 그의 말에 용기를 냈습니다. 돈은 충분하지 않았지만 모은 돈을 끌어모아 비행기 표를 샀습니다. 아리나의 작은 손을 꼭 붙잡고 낯선 하늘을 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제 심장은 떨렸고 머릿속은 복잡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제 다시 살아야 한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던 순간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어서 와요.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가 여기에 시작됩니다. 공항 게이트를 통과하며 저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공기의 냄새도 사람들의 말투도 모든 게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지금껏 살아온 삶과는 전혀 다른 세계. 그 세계에서 저는 어쩌면 진짜 엘리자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하나는 안도감이었습니다. 전쟁과 혼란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 그리고 딸 아리나가 안전한 곳에서 지낼 수 있다는 것이 저를 숨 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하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낯선 언어, 낯선 문화, 그리고 낯선 사람들 속에서 과연 제가 이곳에 녹아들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너무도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줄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대기열, 사람들의 질서 있는 발걸음, 안내소 직원들의 미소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저는 혼자였습니다. 그 미소조차도 언어의 장벽 앞에서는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대학 시절 배운 한국어는 책 속 표현에 불과했고 서울 사람들의 빠른 말투와 억양은 마치 암호처럼 들렸습니다. 서울에서 임시로 마련된 원룸은 좁았지만 따뜻했습니다. 준영 씨가 직접 구해준 곳이었고 저희 모녀가 첫 발을 디딘 한국이라는 나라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입국 첫날부터 저희의 짐을 도와주고 가까운 시장과 병원 위치까지 하나하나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구청에서 운영하는 외국인 대상 한국어 학원에도 등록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학원에 나갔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수업을 듣고 돌아와서는 아리나를 돌보며 복습을 했습니다. 아이가 잠들면 드라마나 뉴스를 보며 단어를 익혔습니다. 아리나도 근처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낯선 환경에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지만 선생님들의 따뜻한 관심과 친구들과의 놀이 속에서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어느 날 아리나는 유치원에서 돌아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김밥 먹었어. 선생님이 직접 싸줬어. 서툰 발음이었지만 그 순간 제 눈엔 눈물이 맺혔습니다. 딸이 낯선 땅에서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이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준영 씨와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 속에서 우리는 결혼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그의 어머니 박 여사님이었습니다. 외국 사람이 며느리라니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런 결정을 한 거냐? 직접 들은 건 아니었지만 그녀의 반대는 분명하고 강했습니다. 몇 번 식사 자리를 제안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고 아리나에 대해서도 걔는 애초에 우리 가족이 아니잖니라는 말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나는 그냥 평범한 가족이 되고 싶었을 뿐인데 박 여사님의 거부감은 단지 국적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문화, 언어, 생활 방식 모든 것이 생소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어른들 앞에서는 반드시 두 손으로 물건을 들여야 하고 식사 자리에서는 먼저 수저를 들지 않아야 한다는 등 수많은 암묵적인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워가며 적응하고 있었지만 여전히 그녀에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 시기 저에게 진짜 힘이 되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같은 카자흐스탄 출신으로 몇 년 전 먼저 한국에 와 정착한 사비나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고 이주민 지원센터에서 열린 모임을 통해 처음 만났습니다. 사비나는 저보다 한국에 익숙했으며 한국인 남성과 결혼해 이미 귀화 절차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처음엔 나도 매일 울었어. 말이 안 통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하지만 여기에도 좋은 사람들이 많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정말 내가 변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그녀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배로서의 증언이었고 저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현실적인 용기였습니다. 사비나와는 주말마다 만나 시장에 함께 가거나 아이들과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그녀는 제가 요리를 하면 간을 봐주고 한국식 명절 요리도 함께 연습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는 함께 송편을 빚으며 한국 문화를 배웠고 박 여사님께 드릴 작은 선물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조언대로 용기를 내어 박 여사님께 작은 편지와 송편을 전했습니다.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제 진심은 전하고 싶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 나라에 제 삶을 걸고 왔습니다. 아리나와 함께 한국에서 살아가기 위해 저는 무엇이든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를 가족으로 받아들여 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간 뒤에도 박 여사님은 여전히 벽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준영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어제 그러셨어. 송편 잘 먹었다고, 그리고 그 사람 생각보다 끈기 있네라고. 그 한마디가 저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조금, 아주 조심스럽게 그 벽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이라는 낯선 땅에서 매일 배우고 있습니다. 언어뿐 아니라 관계를 맺는 방식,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인내와 끈기를요. 아리나는 이제 한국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놀고 저는 하루하루 가족이 되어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와 아리나, 우리는 결코 이방인이 아니라 이곳에서 함께 숨쉬는 이웃임을, 그리고 언젠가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희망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결혼을 결심하기까지 저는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결정일까? 한 나라의 언어도 문화도 정서도 완전히 다른 나 같은 사람이 한국 사람의 아내가 되어도 되는 걸까? 사랑 하나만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지만 준영 씨는 그런 저의 불안함을 늘 조용히 그리고 진심으로 안아주었습니다. 당신은 나한테, 아리나한텐 가족이야. 그건 어떤 조건도 필요 없는 진실이야. 그 말은 제게 큰 위로였고 저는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저희 삶은 이미 한국이라는 새로운 땅 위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으니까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조용하고 소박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장은 동네 공원 옆 조그마한 스튜디오였고 하객도 많지 않았지만 분위기는 따뜻했습니다. 사비나와 이주민 센터 친구들이 자리를 함께 해주었고 아리나는 흰 드레스를 입은 제 옆에서 너무나 자랑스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느낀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벅찼습니다. 이제 나는 진짜 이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거구나. 결혼 후 저는 곧바로 귀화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저의 정체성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겠다는 선언이자 책임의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귀화 조건은 생각보다 까다로웠습니다. 일정 기간 이상의 체류, 안정적인 생계 유지, 한국어 능력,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 심사까지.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한국어 학원을 다녀온 후에는 집에서 역사책과 법률 기본서를 펼쳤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였던 제 과거 덕분에 공부 자체에는 익숙했지만 이건 다른 차원의 집중력이 필요했습니다. 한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의 정치 체계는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의 내용은? 이런 질문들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소리내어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결혼한 지 약 육 개월쯤 되었을 무렵 준영 씨의 가족들과 함께 일본으로 짧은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아리나도 너무 들떠 있었습니다. 엄마, 우리 바다 타러 가요? 배도 타고 일본 라멘도 먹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여행을 설레며 준비하던 그날까지는요. 하지만 일본 비자 심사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카자흐스탄 여권을 가진 저는 별도 비자가 필요했는데 과거 불안정한 체류 이력과 여행 목적의 증명 부족으로 인해 비자 거절 통보를 받았습니다. 준영 씨와 아리나는 이미 출국 예정이었고 저는 공항 출국장 앞에서 그들을 배웅하며 홀로 남아야 했습니다. 아리나는 제 손을 잡고 애처롭게 물었습니다. 엄마, 왜 안 가요? 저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어떤 말로 아이에게 이 상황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저 아이를 꼭 안아주며 괜찮아, 금방 다시 만나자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 홀로 남겨진 그 시간, 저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음에도 여전히 경계선 밖의 사람이라는 현실이 너무도 잔혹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권을 갖는다는 건 단지 외교적 편의나 여행의 자유 때문이 아니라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동등하게 존중받고 책임질 수 있다는 상징이라는 것을요. 그 사건 이후 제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나는 반드시 한국인이 되어야겠다고. 이곳에서 제 아이가 더는 외국인 자녀가 아니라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의 딸로 자랄 수 있게 하겠다고. 면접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관공서 건물로 들어섰습니다. 서류 하나하나를 다시 확인하고 두 손을 모아 긴장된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면접관 앞에서 저는 그동안의 준비와 각오를 담아 조리 있게 대답했습니다. 엘리자 씨는 왜 한국 국적을 원하십니까? 그 질문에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나라에서 딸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사회에서 보호받으며 살고 있지만 그만큼 기여하고 싶습니다. 한국은 저희 모녀에게 삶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이 나라의 시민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싶습니다. 면접을 마치고 나오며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날 하늘은 유난히 높고 맑았습니다. 제발 저의 진심이 전해지기를. 며칠 후 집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귀화 승인 통보. 봉투를 열자마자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렸고 손이 떨려 글자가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승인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제 당신은 우리와 같은 시민입니다라는 선언이었고 당신의 노력과 진심을 우리는 인정합니다라는 사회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날 밤 준영 씨는 저를 안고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한국 사람이 됐네. 축하해, 엘리자. 그리고 아리나는 제 품에 안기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 다 한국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이제 우리는 진짜로 한국 가족입니다. 귀화가 승인된 날, 저는 삶이 하나의 커다란 원을 그리며 한 바퀴를 돌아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몇 년 전 전쟁으로 무너진 도시에서 딸의 손을 붙잡고 막막한 눈빛으로 창밖을 바라보던 제가 이제는 한 국가의 이름으로 불리는 시민이 되었다는 사실은 너무도 큰 변화였습니다. 선서식은 생각보다 조용하고 짧은 행사였습니다. 몇 명의 외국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태극기 앞에 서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를 외쳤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국가에 충성할 것을 선서합니다. 그 문장을 말하면서 제 목소리는 약간 떨렸고 손끝이 차가웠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뜨거웠습니다. 그 짧은 문장 안에는 제가 이 나라에서 겪었던 수많은 날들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눈물로 시작했던 하루들, 낯설고 차가운 시선들, 끝없는 외로움과 불안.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나서야 입 밖으로 꺼낼 수 있었던 문장이었습니다. 며칠 후 구청에서 새 여권을 수령했습니다. 남색의 표지에 황금색 글씨로 쓰인 Republic of Korea라는 문장을 보며 저는 조용히 손끝으로 표지를 문질렀습니다. 그 작은 책자 하나에 내 인생의 새로운 정체성과 사회적 존재감이 담겨 있다는 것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제 나는 이 나라의 법으로 보호받는 사람이 되었고 동시에 책임을 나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했던 일은 몇 달 전 비자 문제로 가지 못했던 일본 가족 여행이었습니다. 이번엔 모든 게 달랐습니다. 공항 입국 심사장에서는 긴 줄 대신 자동심사대를 지나갔고 별다른 질문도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출입국 직원의 어서 오세요라는 짧은 인사가 그날따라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리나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엔 같이 왔네. 진짜 좋아요. 그 말에 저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지만 제 눈엔 이미 눈물이 고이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그저 가족 여행이 아니라 국민으로서의 첫 발걸음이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 여사님, 어쩌면 제가 가장 오랫동안 인정받고 싶었던 사람이 아리나에게 작은 한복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거 설날에 입히면 예쁘겠다 싶어서 그냥 받길래 샀어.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간의 차가움, 거리감, 그 모든 감정들이 한순간에 스르르 풀리는 듯 했습니다. 제가 만든 잡채를 맛있게 드시며 생각보다 손맛이 있네라고 웃으실 때 저는 마음속으로 이제 가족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후로 박 여사님과의 대화도 조금씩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주말이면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고 저는 한국 전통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떡국, 된장찌개, 김치전. 처음엔 엉망이었지만 박 여사님은 직접 레시피를 알려주시며 어머니 손맛을 전수해주는 건 너뿐이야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 저희 가족은 진짜 하나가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공원에 함께 나가 돗자리를 깔고 도시락을 먹고 명절에는 가족끼리 고향인 전주에 내려가 친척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처음엔 저를 낯설어하던 친척 어르신들도 이제는 엘리자, 애 잘 키운다. 음식 솜씨 늘었네라고 웃으며 말해주십니다. 그럴 때면 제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묵직한 감동이 일어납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제가 이제 다른 외국인 여성들을 돕는 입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역 다문화센터에서 한국어 수업 보조로 봉사활동을 시작했고 귀화를 준비하는 외국인들과 경험을 나누며 상담도 하고 있습니다. 선배 이민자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아직도 어색하지만 그만큼 저는 이 사회에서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어느 날 저보다 어린 우즈베키스탄 출신 여성이 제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한국에서 살다 보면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근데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니 저도 조금은 희망이 생겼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예전의 제 모습을 떠올렸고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가끔 거울을 봅니다. 거기엔 여전히 카자흐스탄의 얼굴을 가진 제가 있지만 그 눈빛엔 분명히 한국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어로 꿈을 꾸고 한국의 달력을 기준으로 약속을 잡으며 한국의 문화 안에서 웃고 울며 살아갑니다. 누군가 제게 묻습니다. 엘리자 씨, 한국인이 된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저는 주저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단지 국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이 사회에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살아가며 함께 꿈꾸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과 자부심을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제 이름은 엘리자 김입니다. 아이의 학교 명부에도 주민등록증에도 모든 문서에 그렇게 쓰입니다. 그 이름이 익숙해졌고 이제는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오늘도 아리나의 손을 잡고 학교 앞에서 인사를 나눕니다. 안녕하세요라는 한국식 인사에 저는 어느덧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입니다. 그리고 속으로 되늡니다. 그래, 나는 이제 한국인이야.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감동과 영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